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많이 힘드시죠? 자, 이 힘든 상황에 억만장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 투자했었던 손정의 회장과요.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 그리고 엘살바도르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평단가는 얼마였는지, 어느 정도에서 지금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부터 보겠습니다. 투자의 귀재라 불리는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가상화폐에 투자했다가 1,500억 원에 달하는 손실을 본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 손 회장이 가상화폐 가격이 최고점을 찍었던 2017년 말에 거금을 투자했다가 가격이 추락하기 시작한 2018년에 손절매를 했다고 당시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한번 이때 시기를 차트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 말에 손 회장님은 정확한 평단가는 나오지 않았지만 14,000불 정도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손절매를 7, 8,000불 정도 부근에서 하셨던 걸로 지금 판단이 되거든요. 물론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임의로 정한 가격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손실은 1,500원 정도 보셨다는 게 언론 보도가 되었었습니다. 자, 어떻게 단기적으로 보면 손절매를 잘하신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의 평단가가 2018년 1월이라 하더라도 거의 2년을 더 홀딩 하셨어야지 평단가 위로 올라왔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손 회장님의 이 시기를 실패한 투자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단기간 홀딩하고 판매를 했다는 거죠. 자, 물론 단기적으로 보면 잘 대처하셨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런 분들을 간단하게 얘기하죠. 페이퍼 핸드라고 얘기하죠. 단순하게 저 역시도 그냥 페이퍼 핸드라고 생각합니다. 1년 또 홀딩하지 않으실 거면서 자신의 1%에 해당하는 자산을 투입하였기 때문이죠. 물론 1%는 이분에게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손실을 보고 손정의 회장은 손절매를 했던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분이 뭐 전망을 보는 암호화폐 투자자가 주변에 없었겠습니까? 다 모든 정보도 일반인들보다 훨씬 많았겠죠. 하지만 추후에 일어날 이런 가격 상승은 예측을 못 하신 거죠. 이렇게 힘듭니다, 시장이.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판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예측만 할 뿐이지 정확한 판단을 한다는 자체가 힘든 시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마이클 세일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 절대 팔지 않는다. 자, 이분은 평단이 46.5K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가격보다 훨씬 위에죠. 거의 집계된 결과는 1년 정도의 평단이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마이클 세일러가 이런 억만장자들이 무슨 정보가 없어서 고점에 못 팔고 저점까지 평단 밑으로 내려올 때까지 홀딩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자, 엘살바도르 한번 보겠습니다. 엘살바도르 폭락장서 비트코인 410개 구매, 평균 구매가 36,000달러. 자, 이건 기업이 아니고 국가죠. 자, 엘살바도르 평단은 대략 36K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손절을 일찍 했던 손정의 회장과 그리고 지금 여전히 홀딩 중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평단이 46.5K입니다. 엘살바도르 평단은 36K고요. 누가 과연 투자를 잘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억만장자들이 정보력이 없었을까요? 주변에 암호화폐 투자하고 이런 인사들을 몰랐을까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 생각합니다. 이 시장은 충분히 힘들고 어려운 시장이고요. 하루 앞을 내다보기 힘든 시장입니다. 억만장자들 역시도 자신의 평단가보다 더 낮은 금액이 와서 이런 괴롭고 조금 힘든 시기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이 좀 절망스럽고 힘든 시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이클 세일러 같은 사람들도 베어마켓이 오면 어떻게 할 거죠? 어떻게 할 겁니까? 파나요? 아니요. 절대 팔지 않습니다. 우리 전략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보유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어리석어 보입니까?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어리석어 보입니까? 단기적으로 보면요. 단기적으로 보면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봐서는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엘살바도르가 중간에 손절을 하게 된다면 예전에 손정의 회장님과 비슷한 경우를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예측일 뿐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어렵다는 거를 한 번 더 얘기 드리고 싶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저렴하게 사면 좋죠. 조금 더 고점에서 팔고 다시 저점에서 사면 좋죠. 하지만 이런 억만장자들 역시도 이렇게 지금 계속 꾸준히 홀딩하고 있고 이 시장은 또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기운 내시고요. 방송을 짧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